교수님 머리 염색하셨습니까?
음.
어, 왠지, 왠지 오늘따라 젊어 보이신다길래 자세히 봤더니 예리하지.
예리하지.
어, 머리 염색만으로 사람이 진짜 확 젊어 보입니다, 교수님.
그래?
네.
염색?
어, 교수님 지금 아무리 많이 봐도 사십 대 후반으로밖에 안 보이십니다.
아, 최고의. 최고다.
제발 감사.
맛있는 거 좀 사줘야
감사합니다.
아 진짜 아침에.
가자! 헤딩샷 찍자 얘들아.
우리 맨날 여기서.
도착 예정 시간 열한 시 이십오 분.
열한 시 이십오 분? 어. 저 구라임 이십 분 만에 감.
발악을 해라, 발악을.
근데 진짜 존나 맛있다.
축구 볼 거 있네.
안 끌린다.
아 내일 근데 우리 배안이라서. 배안에.
유치하다 허세영이.
저녁 늦게 먹어야지.
그 스포츠 채널이 나올지 모르겠네.
별로 안 고프다.
스포티비에서 안 해주나?
그러니까 배안은.
아, 아니 그 새벽 네 시잖아.
네가 못 버틸 걸.
음. 토트넘 경기?
흥민이 없잖아.
그러니까.
아약스 이깁니다.
흥민이 없어서 좀 공격
비기기만 해도
공격 해줄 놈이 없는데 모라밖에 없다.
오빠 이건 별로 살 안 쪄.
그 제가 정리해놓은 거?
오빠 이건 별로 살 안 쪄. 감자야.
개소리죠.
이만큼만 먹어.
그게 감자겠나? 다 밀가루지.
감자 and 밀가루.
칠십칠 칼로리인데.
어? 이거 하나에?
살 존나 찌겠네. 세영이 조만간.
나한테 오빠는 밥 먹을 때 칠십칠 칼로리 더 먹거든.
세영이 조만간 굴러다니겠네. 할 수도 있잖아.
야 이거 야 누가 누를래? 누가 누를래?
어 누른 사람.
오빠가 눌러라.
가위바위보 다시. 아 그래 그래.
아,
그래야지 <laughs> 제일 욕을 못함.
돌려 돌려 돌려.
시작.
아저 마지 첫 번째 거 바로야?
오빠 손 떨려.
한 번이 끝이다.
오리!
낙장 불입.
시즌 안 곳이잖아.
그러니까 내 자리라.
네 이거. 그 양념 없나 이거는?
피자 같은 거.
밑에 있지. 송문지 뭐예요?
아니 내 그래서 뒤에 파일에 이때 했던 실험 그게 있긴 있는 거야.
송문지 지금 기분이 어떠십니까? 네, 알겠습니다.
근데 이게 같이 맞아야 되잖아 그러면 썼을 때. 근데 틀려.
김기훈.
왜 다 벗은 거 보고 있죠?
아 김기훈 보고 있다. 귀엽긴다.
수영 씨, 저 먼저 집에 갈게요.
아 그러세요?
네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가지고 다시 뽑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안 걸었다.
니도 어디 버려진 컴퓨터 부품 짜집기 해라.
한 일 년 동안 공들여놓고 데이터 싹 다 날아오고
맨날 시험 칠 때마다 맨날 매...
니 외워 있노? 니 외워 있노? 갑작스럽네. 보러 가야겠다.
한잔 하고 가자.
짠.
이건 뭔데?
설명 안에 흰티?
아.
이런.
다시 봐, 다시 다시 봐. 아, 카페에서 일하다 왔잖아.
왜 안?
신발 미쳤다. 와. 사람 비슷한 신발인데 또 음, 뭔데?
우리 형 퇴장당했어.
어 맞네, 진짜 퇴장당했네.
어, 우리 형 퇴장당했어. 밀었다.
어, 포제티노 표정 봐.
얘 옐로우 있었어? 아니 그냥 바로 레드로. 에?
아 진짜?
어, 바로 레드로.
안녕.
제이.